안녕하세요. OATV입니다. 지금 이거 안경을 끼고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중인데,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확인을 해봐야 돼, 이따가. 근데 지금 밤인데도 이게 선글라스거든요. 밤에 꼈는데도 시야가 나쁘진 않네요. 다 보이네요. 보일 건. 어두워서 못 쓰겠다 정도로 깜깜하진 않네요. 시야가 충분히, 밤에도 쓰고 다닐 수 있을 정도야. 근데 이 카메라, 안경이 디자인이 이뻐가지고 마음에 드는데, 그냥 뭐 카메라 기능도 마음에 들긴 하지만 꼭 카메라 <laughs> 아니라고 해도 그냥 단순히 선글라스용으로 써도 괜찮네요. 예. 그냥 순수히 선글라스로 사용한다고 해서도 마음에 들어. 되게 가볍고요. 또 디자인이, 약간 살짝 고급스러워요. 이 물건 디자인은. 그 패키징은 제가 되게 좀 싸구려 같은 느낌 난다 그랬잖아요. 포장은 그런데 막상 이 물건 자체는 고급스러워요. 속 안의 내용물은. 그러니까 패키징 쪽으로 이게, 돈을 제작비를 많이 아낀 거지. 패키징에 들어가는 돈을요. 그것도 다 돈이니까 물건 비싸면 단돈 몇천 원이라도 아끼려면 박스 값 아낀 거죠. 그런 거에서. 물건은 괜찮네요. 디자인도 이쁘고. 근데 이제 녹음까지, 동영상 녹화까지 잘 되면 대박인 거죠. 단순히 선글라스로 사용해도 디자인이 이뻐서 마음에 드는데. 집에서 한번 영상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 기대가 되네요. 어떻게 녹화가 됐을까. 지금 밤인데 어두운 날이라 좀 되게 깜깜하거든요. 겨울밤이라 그런지. 이 깜깜한 시간대에도 잘 영상이 녹화가 될런지도 궁금하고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시험 삼아. 역시 디자인은 중요한 것 같아요. 물건이 고급지고 디자인도 이쁘고 하니까 거기서 일단 만족도가 상당하네요. 마음에 드네. 영상 화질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배터리는 90분 정도 녹화가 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 90분 정도까지는 버텨주나 봐요, 배터리가. 사용 가능 시간이 90분으로 설명서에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